로버트 더스트는 1943년에 뉴욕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는 4남매 중 장남이었는데요. 로버트의 할아버지가 뉴욕에서 빌딩을 여러 채 소유했기 때문에 그는 어린 시절부터 풍족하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로버트는 20대의 나이에 이미 빌딩을 소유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그가 28살이던 1971년에 자신의 빌딩에 살던 캐슬린을 만나게 됩니다. 로버트는 캐슬린이 월세를 내러 자신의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첫눈에 반했고 결국 연인 사이로 발전했죠. 그리고 약 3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로버트는 집을 세 채나 소유했고 로버트가 워낙 돈이 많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다들 캐슬린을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죠. 왜냐하면 로버트가 캐슬린 몰래 바람을 피우거나 그녀를 폭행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하는 도중 아이가 생겼는데요. 캐슬린은 아이를 낳기를 원했지만 로버트가 지우라고 강요했죠. 이 일로 두 사람의 사이는 더욱 소원해졌고 캐슬린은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982년 갑자기 캐슬린이 실종됩니다. 실종 당시 캐슬린은 의대를 다니던 학생이었습니다. 한 학기만 끝나면 졸업하고 자신의 꿈이었던 소아과 의사가 될 일만 남았죠. 1982년 1월 31일 일요일 밤, 캐슬린은 친구들과 함께 파티 중이었는데요. 집으로 돌아오라는 남편의 연락을 받게 됩니다. 그때 그녀는 뭔가를 직감했는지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죠. 내 남편이 나한테 뭔 짓을 할지 몰라서 무서우니까 만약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다면 꼭 확인해줘 라고 말했죠. 그리고 이 모습을 마지막으로 그녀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5일 후 로버트가 아내 캐슬린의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로버트는 사건 당일 아내를 잠깐 만났다가 그녀를 기차역에 데려다 주었는데 그 이후로는 보지 못했다고 진술했죠. 부동산 재벌의 아내가 실종되자 언론의 관심을 받았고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캐슬린의 실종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경찰은 즉시 로버트를 강력한 용의자로 의심하게 되죠. 왜냐하면 캐슬린을 마지막으로 본 유일한 목격자가 로버트였습니다. 또한 아내가 실종됐는데도 5일이나 지나서 실종신고를 한 것이 이상했습니다. 로버트는 집이 세 채이기 때문에 아내를 며칠 동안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진술했지만 경찰 측은 수상하게 여겼죠.
게다가 그는 거짓 진술을 했는데요. 아내를 기차역에 데려다주고 자신은 이웃집 부부와 술을 마셨다고 했지만 이웃집 부부는 로버트와 술을 마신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당시에 캐슬린은 로버트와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혼한다면 로버트가 캐슬린에게 막대한 재산을 분할해야 했기 때문에 로버트에게는 충분한 살해 동기가 있었죠. 이뿐만 아니라 로버트는 아내가 실종되고 불과 며칠 후에 캐슬린의 의대 서적을 포함한 모든 물건을 쓰레기통에 버렸는데요. 아내가 실종된 사람의 행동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수상한 행동이죠. 따라서 수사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로버트를 수상하게 여겼지만 문제는 심증만 있을 뿐 물증이 전혀 없었습니다. 캐슬린의 시신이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고 목격자나 증거도 없었죠. 이렇게 많은 의심 정황에도 불구하고 명확한 증거가 없어서 로버트는 수사망을 빠져나갔고 캐슬린 실종 사건은 결국 미해결로 남게 됩니다. 캐슬린이 실종되고 약 17년의 세월이 지난 2000년 12월 24일 로버트의 친한 친구였던 수잔이 살해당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LA에 있는 자신의 자택에서 머리 뒤쪽에 총상을 맞고 사망한 채로 발견된 건데요. 경찰은 면식범의 소행으로 추측했습니다. 왜냐하면 집안에는 강제 침입의 흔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피해자였던 수잔은 평소에 편집증이 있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안전에 항상 조심하고 문이나 창문을 잘 잠갔는지 확인하는 습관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부검 결과 그녀는 불과 2.5cm 거리에서 뒤통수에 대놓고 총을 맞았기 때문에 수잔이 뒤를 돌았을 때 범인이 총을 쏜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강력한 용의자로 이번에도 로버트를 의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캐슬린이 실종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로버트를 수상하게 여겼지만 그때 친구 수잔이 적극적으로 도와줬죠. 수잔은 기자였고 자신의 언론 경력을 살려서 로버트가 실종된 아내를 기다리는 안타까운 남자로 포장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수잔이 살해당했던 2000년 당시에 경찰이 캐슬린 실종 사건을 재수사하고 있었는데요. 수잔은 경찰에게 진술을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캐슬린의 실종에 대해서 뭔가를 알고 있었을 수잔을 입막음하기 위해서 로버트가 수잔을 살해했을 것으로 추정했지만 이번에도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로버트는 체포되지 않았고 법망을 빠져나갔죠. 그리고 한순간에 잠적해버렸습니다.
수잔이 살해되고 약 9개월 후인 2001년 9월 30일, 이번에는 텍사스주 갤버스턴에서 토막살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 아파트의 쓰레기통에 머리를 제외한 토막난 몸통들이 발견된 것이죠. 신원 확인 결과 피해자는 71살의 모리스로 확인되었습니다. 모리스는 평소에 이웃들과 전혀 교류하지 않았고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도 없었기 때문에 범인을 특정하기가 어려웠는데요. 그의 시신이 발견된 쓰레기통에서 아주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안과 진료 확인서였죠. 그 확인서에 써져 있는 이름은 잠적해버렸던 로버트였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안과 근처에 잠복해 있다가 로버트가 안과에 다시 방문했을 때 체포했습니다. 로버트가 몰래 숨어 살던 집은 피해자 모리스의 옆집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버트의 집안에서 모리스의 혈흔을 발견했죠. 또한 그의 차 안에서 모리스의 신분증과 범행에 사용되었던 활톱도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머리와 눈썹을 밀고 여장까지 해서 정체를 숨기며 살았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수사관은 로버트가 모리스의 신분을 빼앗기 위해서 그를 죽였을 거라고 추측했죠. 재판이 시작되자 로버트는 자신의 재력을 이용해서 초호화 변호인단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정당방위를 주장했죠. 로버트의 주장에 따르면 그는 평소에 모리스와 교류하고 지냈는데요. 어느 날 산책 갔다가 집에 들어오니 모리스가 자신의 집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먼저 자신을 총으로 위협했다고 주장했죠. 그래서 몸싸움을 하다가 실수로 모리스의 코를 쏴서 죽였다고 말하며 직접 몸싸움을 재현하기까지 했습니다. 시신을 토막낸 이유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자신의 말을 믿어줄 것 같지 않아서 시신을 숨기기 위해서 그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만큼은 명백하게 증거들도 있고 무엇보다도 토막 살인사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가 드디어 죗값을 치를 거라고 기대했는데요. 배심원단은 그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모리스의 머리를 포함한 다른 시신 부분이 발견되지 않아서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로버트의 정당방위 주장에 손을 들어주었고 그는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정황 증거에도 불구하고 로버트가 무려 3번이나 법망을 피해나가자 많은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때 로버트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인 사람이 있었는데요. 앤드류 제러키라는 영화 감독이었죠. 앤드류는 로버트의 사건들을 토대로 All Good Everything이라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멈추지 않고 로버트에 관한 다큐까지 제작하기로 결심했죠. 그리고 다큐 제작 소식이 대중들에게 알려지자 로버트가 먼저 앤드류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로버트는 앤드류의 영화를 봤고 그가 다큐를 만든다는 소식을 듣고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이 인터뷰를 해주겠다고 제안했죠. 심지어 아내 캐슬린이 실종되었을 당시 자신이 모은 자료까지 제공하는 등 적극적으로 촬영에 임했습니다. 로버트의 변호사들은 절대로 인터뷰를 하지 말라고 말렸지만 로버트는 자신에 관한 모든 의심들을 끝내고 싶어 했죠. 그리고 변호사들의 우려와는 달리 인터뷰는 성공적으로 잘 끝났습니다. 그런데 모든 촬영이 끝나고 앤드류 감독은 인터뷰 영상을 편집하다가 깜짝 놀라게 됩니다. 로버트가 인터뷰 끝나고 나서 무선 마이크를 착용한 채로 화장실에 갔었는데요. 그때 그는 혼잣말로 자신의 살인을 고백한 것입니다.
I'm having difficulty with the question. What the hell did I do? Kill them all. Of course.
앤드류는 음성을 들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로버트는 농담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앤드류 감독이 하도 황당한 질문을 해대서 비꼬려고 했던 것이고 자신의 허락 없이 녹취된 음성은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고 말했죠. 하지만 사법당국 측은 로버트가 먼저 인터뷰에 동의했기 때문에 증거로 효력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또한 체포 당시 로버트는 가짜 신분증을 이용해서 쿠바로 도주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면서 그는 보석 없이 구금되었죠. 이번에도 로버트는 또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웃기도 하면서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그가 한 가지 간과한 사실이 있었죠. 캐슬린은 시신조차 발견되지 않았지만 수잔은 시신도 발견되었고 사건 현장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에는 로버트의 형제 더글라스도 증언을 했습니다. 로버트가 재산 문제로 자신을 죽이려고 했었다고 증언했죠. 따라서 2021년 9월 로버트는 친구 수잔을 살해한 혐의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과 3개월 후 그의 나이 78살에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아내, 친구, 이웃까지 무려 3사람을 죽이고도 수십 년 동안 법망을 피해 도망다녔던 로버트에게 마침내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있었지만 완전한 정의가 실현된 것은 아닙니다. 그는 녹취로 인해서 수잔 살해 혐의만 인정받은 것이고 모리스 사건은 여전히 정당방위로 무죄가 유지되었죠. 또한 캐슬린 실종 사건은 그녀의 시신이나 어떠한 증거가 여전히 발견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로버트는 기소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로버트가 여장을 하거나 가짜 신분증을 사용하는 등 미국 전역을 돌아다녔기 때문에 추가 범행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버몬트, 텍사스, 캘리포니아주 등 그가 거주했던 동네에서 최소 3건 이상의 실종 사건이 있었고 경찰은 이 실종 사건들이 로버트와 연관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죠. 이 사건들 역시 캐슬린 실종 사건과 함께 여전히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지만 언젠가는 정의가 실현되기를 바라며 진실을 찾기 위해 경찰이 여전히 수사하고 있는 사건입니다.